안녕하세요. 전장회사 전장설계, 생산관리, PLC제어 경험자가 말하는 이직 후 해야 할 일. 첫번째, 패턴분석하기. 사수나 동료한테 최소 1년에서 3년 사이 프로젝트의 문서를 받아서 해당 프로젝트의 패턴분석을 합니다. 회사에서 하는 프로젝트는 거의 비슷비슷하기 때문에 형식을 따라갑니다. 처음 개발하는 회사가 아닌 이상 회사 스타일은 맞추어 줘야 합니다. 두번째, 관련정보확인하기. 관련정보확인, 신규 법안 확인, 인터넷검색, 유튜브, 유명대학 강의 동영상 봅니다. 저는 현재도 시간되면 합니다. 세번째, 나만의 자료만들기. 문서화 폴더 정리 등등 내가 다 기억할 수 없기 때문에 폴더 정리 및 문서정리, 버전관리 정말 중요합니다. 회사폴더에 저장하는 것은 문제만 없다면 일주일에 한번정도 백업 개념으로 해줘도 괜찮고요. 그리고 문서 버전관리 할 때에는 문서 제목의 앞에 그리고 날짜, 작성자 이름을 마지막에 넣습니다. 회사 프로젝트를 하면 이 사람 저 사람이 해당 문서를 수정해야 할 때가 있기 때문에 누구 언제 작성한지 확인 가능하거든요. 감사합니다.